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비교급과 최상급 중에서 다양한 표현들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오거든요. 특히 writing으로 잘 나오기 때문에 우리 오늘 같이 여러 번 문장 만들어 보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끝까지 보시고 댓글 퀴즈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비교급, 일단 우리 비교급 하면 공식이 뭐였죠? 맞아요. 비교급 than 비교 대상. 제가 써드릴게요. 자, 우리 원래 비교급 하면, 그렇죠? 비교급 만들고 than 비교 대상 이렇게 나왔었죠? 그죠? 기억하시죠? 자, 우리 요런데 여기서 비교는 비교인데 몇 배로 그렇다라고 배수를 넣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같이 볼게요. 자, 이 개는 저 고양이보다 2배 무겁다라고 합니다. 아, 자, 비교를 하는 거니까 일단 비교급인데 2배라고 했으니까 2배를 붙여주면 되겠구나. 그죠? 같이 한번 볼게요. 자, this dog, 이 개는 is. 자, 일단 비교급으로 갈게요. 자, 비교급 무겁다 어떻게 가죠? 그렇죠. Heavier 비교급 than 비교 대상이 뭐죠? 그렇죠. The cat. 이 고양이인 겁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되는 비교급 than 비교 대상 만들어졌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개는 고양이보다 2배 무섭다고 했어요. 그러면 2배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2배 어디다 넣어줄까요? 그렇죠. 아, 비교급 앞에 배수를 넣어주면 되는구나. 자, 그럼 비교급 앞에, 자, 2배니까 영어로 그렇죠? Twice. 자, 요렇게 넣어주면 끝납니다. 쉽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This dog is twice heavier than the cat. 같이 읽어보실게요. 그렇죠. The dog is twice heavier than the cat. 그렇죠. 그래서 twice라는 게 앞에 이렇게 비교급 앞에 넣어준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그러면 2배가 우리 방금 뭐였죠? Twice. 그렇다면 3배는 뭘까요? 3배. Three times. 5배는요? Five times. 앞에 숫자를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응용해서 태양은 지구보다 100배 크다라고 할게요. 어떻게 갈까요? 그렇죠. The sun. 자, 원래 비교급은 어떻게 가죠? Is bigger, G 하나 더 붙이죠. Than 뭐보다? 비교 대상. 그렇죠. The earth 이렇게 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몇 배가 크대요? 그렇죠. 비교급 앞에 100 times를 붙여주면 되겠네요. 100배라는 거니까요. 그죠? 자, 같이 읽어볼게요. The sun is 100 times bigger than the earth 라는 거겠죠? 자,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The sun is 100 times bigger than the earth. 그렇죠. 잘 읽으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비교급에 배수를 붙여주면 몇 배 더 크다 라는 비교가 되는 거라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점점 더. 자, 제가 여기서 힌트를 드렸어요. 자, 점점 더 뭐뭐해지게, 점점 더 뭐뭐하게 라고 할 때 우리가 무엇을 쓰냐면 같이 외쳐보세요. 비교급 and 비교급, 비교급 and 비교급. 그렇죠. 무슨 말이냐. 자, 보세요. 자, 너의 영어는 점점 좋아진다. 그렇죠. 릴리 선생님 영상 보면서 내가 나의 영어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 그죠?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쓰냐? 점점 뭐뭐해진다 라고 할 때 비교급 and 비교급. 자, 너의 영어는 점점 좋아진다 라고 하니까 그렇죠. Your English 주어 잡을게요. 너의 영어는 is getting, 자, 하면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점점 좋아지는 거니까 그렇죠. Good, better, 비교급, 최상급, best 이렇게 가죠. 근데 우리는 지금 뭐가 필요해요? 비교급 and 비교급이니까 better만 가지고 오면 되겠네요. 그렇죠? Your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비교급 and better. 그렇죠. 너무 잘 만들었어요. 자, 우리 이렇게 말하면 나의 영어가, 너의 영어가 점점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외워볼게요. Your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Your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그렇죠. 너무 잘 만들었어요. 자, 우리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 하게라는 거였죠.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을 때도 있는데 좀 안 좋을 때도 있잖아요. 그죠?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점점 더, 자, 우리 상황하면 뭐죠? 그렇죠. The situation is, 자, 되어가고 있다. Getting. 자, 비교급 and 비교급. 그렇죠? 비교급 어떻게 와요? 그렇죠. Bad, 나쁜. Worse, 더 나쁜. Worst, 최악인. 그죠? 자, 우리 원급, 비교급, 최상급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여기서 지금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비교급만 가지고 오면 되죠. 비교급 and 비교급. The situation is getting worse and worse. 이렇게 만들어주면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지다 라는 말이 되겠네요. 그죠? 자, 우리 그러면 같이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 The situation is getting worse and worse. The situation is getting worse and worse. 그렇죠. 상황이 더 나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자, 요것도요. 별표 빵빵빵빵빵. 요거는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와요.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뜻은 어떻게 되냐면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우리 이런 것들이 있죠. 자, 더 적게 자면 잘수록 넌 더 피곤함을 느낄 거야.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하다. 약간 이런 뜻인데요. 자, 잘 보세요. 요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난이도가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좋아하겠죠. <laughs> 그죠? 자, 우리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가겠습니다. 자, the 플러스 비교급. 적게 자다, 적다. 그죠? 그렇죠. Little, less, least 중에서 the less. 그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less you sleep. 너가 더 적게 자면 잘수록 the, 자, 더 피곤함을 느끼는 거니까 the more tired, 자, 더 피곤함을 you, 너가 feel, 느끼게 될 거야 라는 거겠죠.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잘 보세요. The 플러스 비교급. 자, 우리 요거 little, 네, 비교급이죠? 적은, 더 적은, 제일 적은, 우리 요거 3단 변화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the more 마찬가지로, 그죠? Many 혹은 much에서 자, 더 많은 more, 가장 많은 most, 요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에 비교급이 온 겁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오케이? 제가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자, the less you sleep, the more tired you feel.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The less you sleep, the more tired you feel. 그쵸? 너가 잠을 적게 자면 잘수록 너는 점점 더 피곤해질 거야 라는 거겠죠. 이거 사실이죠. 그죠? 저 옛날에 공부한다고 막 잠을 줄여본 적이 있는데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 한 최소 7시간 정도는 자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더도 자지만 어쨌든 최소 7시간 이상 자는 게 머리 활동에 저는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래요. 자, 어쨌든 자, 우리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하다. 그죠? 자, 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기는 더 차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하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자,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제가 문장 만들어 볼게요. 더 높이 올라가면 할수록, 그쵸? The 비교급. Higher. 그렇죠. 잘 만들었어요. 자, 높은, 더 높은 거니까 er 붙이면 비교급 되죠? 좋아요. The higher, 자, you climb. 자, 올라가다. 그죠? 아마 뭐 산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죠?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 the 차다. Colder. 그죠? The colder 무엇이? 그렇죠. 공기가 될 것이다. Becomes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죠? The higher you climb, 더 높이 올라가면 올수록 the colder, 더 추울 거다. 무엇이? The air becomes. 이 공기들이 될 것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그죠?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서 익숙해질게요. The higher we climb, the colder the air becomes. The higher we climb, the colder the air becomes. 죄송해요. 여기 오타가 있네요. 그죠? Higher. 자, 이렇게 정정해드리겠습니다. 그죠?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우리 가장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의 핵심이에요. 잘 들으세요. 마지막이라고 끄면 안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요거 정말 정말 중요한데 어떨 때 쓰냐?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굉장히 슈퍼스타들만 나오는 거예요. 그죠? 왜 우리 막 요즘에 뭐 있죠? 미스터 트롯 이런 거 보면 진짜 진짜 노래 잘 부르시는 분들만 쫙 최상급, 최상급? 죄송해요. 사람들한테 최상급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최상의 실력을 갖춘 가수분들이 나와서 서로 경쟁을 하잖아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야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정말 최상의 것들 중에 하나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렇게 씁니다. 자, 우리 예를 들면 방금 제가 미스터 트롯 얘기해드렸는데, 자, 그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가수들 중에 하나다. 그죠? 내가 제일 유명해 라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 중에 나 하나야. 라는 거죠. 그죠? 자, 요럴 때, 자, 어떻게 쓰는지 잘 보세요. 자, 요거 우리 실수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친구들이. 그래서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같이 써봅시다. 그는 he is. 자, 바로 들어갈게요. 뭐 중에 하나다. One of the 가장 유명한 최상급이죠. Most famous, 그죠? 가장 유명한 가수들 중에, 자, 가수들이니까 그렇죠. Singer이 와야 되는데 여기서 복수명사죠. 가장 유명한 가수들 여러 명 중에 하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반드시 S가 붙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마이크랑 부딪혔어요. 제가 이럴 만큼 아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마이크에 턱을 부딪힐 만큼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기 때문에요. 자, 여기 singer이라고 오면 틀렸다. 그죠? 반드시 복수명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어디에서? In Korea. 한국에서 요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라고 하면 가장 뭐뭐한 사람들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He is one of the most famous singers in Korea. 그렇죠. One of the most famous singers in Korea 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연습 하나만 할게요. 자, 파리는 유럽에서 가장 비싼 도시 중에 하나다. 자, 이거 싫어할까요? 싫어해요. 제가 진짜 딱 10년이 됐는데, 10년 됐는데, 제가 프랑스 파리에 살았었거든요. 딱 10년 전에. 그때, 무려 10년 전에 아주 제가 조그마한 조그마한 방에 살았는데, 그때 월세가 90만 원이었어요. 그 당시에, 10년 전에. 믿겨지시나요? 그것도 진짜 너무너무 좁은 방. 거의 막 웬만한 고시원 같은 방, 그죠? <laughs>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자, 어쨌든 파리는 유럽에서 가장 비싼 도시들 중에 하나다. 자, 가장 비싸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가장 비싼 그 최상급들 중에 하나다라는 의미예요. 자, 우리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Paris is, 자, 우리 바로 들어가자. One of the 최상급 most expensive, 가장 비싼. 자, 여기 중요해. 여기 중요해. 집중. 복수명사죠. 도시들 중에 하나잖아. 그러니까 cities. 자, 어디서? In Europe. 자, 요렇게 가겠죠. 유럽에서 가장 비싼 도시들 중에 하나다 라고 해서 여기에 반드시 복수명사라는 거 기억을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우리 그럼 퀴즈 가겠습니다. 그죠? 퀴즈 갈게요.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래요. 자, 너무너무 쉽거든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긴 동굴들 중에 하나다. 자, 최상급 중에 하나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one of the most longest, 그죠? 최상급. One of the 최상급, 그죠? 그 다음에 복수명사. 우리 요렇게 배웠었는데, 자, 가장 긴 동굴들 중에 하나다라고 배웠어요. 근데 여기 뭐가 빠졌네요? 그죠? 여러분께서 고쳐주십시오. 댓글에다가 꼭 예쁘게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